짜자잔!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복순쌤입니다. 오늘은 파인애플 수세미를 떠보겠습니다. 초보자도 쉽게 뜰 수 있는 방법으로 천천히 떠보겠습니다. 먼저 바늘은 오 호 바늘을 사용할 거고요. 실은 수세미 실이 털이 많아서 잘 보이질 않으니까 털 없는 수세미 실로 떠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보실까요? 먼저 실을 바늘 등 뒤에 대시고요. 실을 잡아, 잡아옵니다. 당겨와서 실을 당겨, 당겨와서요. 여기에 걸쳐 잡으시고 바늘을 아래로 한 바퀴 돌려서 실을 걸어와서 구멍에 넣습니다. 그리고 잡아당기면 꽉 묶이거든요. 여기에서 사슬을 열 코를 따겠습니다. 사슬코는 실을 걸어와서 구멍에 넣고 실을 걸어와서 구멍에 넣고 실을 걸어서 구멍에 넣고 열 코를 따겠습니다. 지금 다섯 코 땄고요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코 따셨고요. 처음에 코 시작했던 데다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합니다. 빼뜨기는 그대로 다 뺀다는 게 빼뜨기입니다. 뭐 꼬리실하고요, 고리하고 같이 잡으시고 처음에 사슬 세 코를 뜨고요. 긴뜨기를 한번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 긴뜨기를 뜹니다. 사슬 두 번 뜨시고 긴뜨기는 실을 걸어와서 구멍에 넣고 실을 당겨와서 살짝 잡아당긴 다음 실을 걸어서 두 올 뜨시고 또 실을 걸어서 두 올 뜨시고, 이게 긴뜨기입니다. 다시 실을 걸어서 긴뜨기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긴뜨기 두 번, 이렇게 긴뜨기 두 번씩을 네 번을 하시고요. 사이에는 사슬을 두 코씩 따시고요. 네 번을 하셨으면 사슬뜨기 여덟 번을 들어가겠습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사슬 여덟 코 따시고 실 감아서 긴뜨기를 구멍에 두 번 넣으시고 사슬 두 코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, 두 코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긴뜨기 두 번. 그러면 이쪽도 긴뜨기가 네 번을 떴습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두 번씩 네 번을 떴고요. 이쪽에 사슬이 여덟 코이기 때문에 반대 방향도 사슬이 여덟 코 뜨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사슬 여덟 코 따시고요. 맨 처음에 사슬 세 코 땄던데 맨 위에 바늘을 넣으시고 여기서 실을 걸어, 걸어서 빼뜨기, 빼뜨기를 하시고요. 우리는 항상 이 가운데서 시작할 거니까요. 긴뜨기 위에 바늘을 꽂으시고 빼뜨기를 한번 하고요. 다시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한번 더 해주시고 여기서 사슬 세 코를 땁니다. 그리고 다시 구멍에 긴뜨기 사슬 두 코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긴뜨기를 여기 여기 사이에 넣습니다. 여기 두 무늬가 하나고 두 무늬가 하나이기 때문에요. 여기 가운데 구멍에다는 긴뜨기를 안 합니다. 여기에 긴뜨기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번, 긴뜨기 두 번 이렇게 하시고 사슬 두 코 따시고요. 여덟 코 사슬코 땄던 데다가 긴뜨기를 열세 번 넣을 겁니다. 한 번, 두 번, 같은 거 반복되니까요. 제가 좀 빨리 뜨겠습니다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열하나, 열둘, 열셋. 긴뜨기 열세 번을 뜨셨으면 꼭 한번 세어보시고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세, 세 번 했고요. 사슬 두 코 따셨으면 긴뜨기 사이사이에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 따시고 긴뜨기 여기에다 넣습니다. 가운데다가 안 합니다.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여덟 코 안에 긴뜨기 열세 번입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 번을 뜨시고요. 다시 한번 확인 작업 들어가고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세 개 맞고요. 하나, 둘, 사슬 두 코 따시고 처음에 세 코 땄던데 맨 위에 바늘을 넣으시고 빼뜨기를 하시고 다시 긴뜨기 위에 바늘을 꼽아서 빼뜨기 하시고 사이사이 구멍 안에 다시 한번 빼뜨기 해주시고요. 여기서 사슬 세 코 뜨시고 긴뜨기 한번 넣으시고 다시 사슬 두 코, 긴뜨기 두 번 하시고 사슬 두 코. 무늬가 항상 이 두 개는 이쪽으로 나가고요. 두 개는 이렇게 나가고요. 두 무늬에서만 항상 가운데 이런 모양으로 똑같이 나갑니다. 두 코 따셨으면 이 사이사이에 다시 긴뜨기. 크게 어려운 건 없고요. 뜨다 보면 같은 게 계속 반복되니까 초보자들도 얼마든지 뜰 수 있습니다.
사슬 두 코 뜨시고 긴뜨기, 요번에는 긴뜨기를 긴뜨기 사이사이에 넣을 겁니다. 긴뜨기 사이에 넣으시고 긴뜨기 하나, 사슬 한 코, 사이사이 긴뜨기 하나, 사슬 한 코, 긴뜨기 하나, 사슬 한 코, 긴뜨기 하나, 사슬 한 코, 이런 식으로 요번 탄은 열세 코 긴뜨기 사이사이에 긴뜨기 하나씩을 넣어주면서 그 긴뜨기 사이에는 사슬을 한 코씩 따주면서 이게 코수가 넓어지면서 파인애플 무늬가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. 그러면 사이사이에 넣기 때문에요, 긴뜨기가 열두 번이 됩니다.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또 열두 번 확인하고 가는 게 좋겠죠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두 번 긴뜨기가 열두 번이 됐고요. 그 다음에는 사슬 두 코, 다시 구멍에 긴뜨기가 두 번, 사슬 두 코, 다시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다시 그 다음 무늬에서 다시 긴뜨기가 두 번, 사슬 두 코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긴뜨기 사이사이에 긴뜨기 한번 하고 짧은 사슬도 한번 하고요. 긴뜨기 한번 하고 사슬 한 코, 긴뜨기, 사슬 한 코, 긴뜨기 사이사이에 긴뜨기, 사슬 한 코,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열두 번이 나옵니다. 긴뜨기가. 긴뜨기 사이사이 한 코 잊지 말고 떠주시고요. 그래야 파인애플 모양이 예쁘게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. 넣으시고 긴뜨기, 사슬 한 코, 긴뜨기 사슬 한 코, 긴뜨기 사슬 두 코 뜨시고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두 번 다 떴죠? 이렇게 두 코 뜨시고요. 두 코 다 뜨셨으면 항상 하는 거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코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하시고 다른 색 실로 할 건데요. 두 코 따시고 여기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 한 코 따서 이 실을 이제 자릅니다. 실을 자르시고 딱 묶으시고, 이 실은요 너덜너덜하면 나중에 지저분해지니까 뒤로 돌려서 같은 색 실 있는 방향으로 다 넣어 가지고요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 버리셔요. 안 그러면 나중에 마무리를 하려면 더 삐쭉삐쭉 나올 수도 있고, 그러니까 마무리를 깔끔하니 하고 가겠습니다. 긴뜨기 볼록 나온 사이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잡아당기면 되고요. 너무 길다 싶으면 살짝 잘라줘도 됩니다. 이제 다시 다른 색 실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제 실을 끊었으면 다른 색 실을 연결해 보겠습니다. 처음에 우리가 여기서 항상 시작하니까요. 바늘을 여기다가 꼽으시고 실을 가지고 와서 실을 걸어 옵니다. 걸어 오셔서 이 꼬리 실을 뒤에 사이사이에 넣으시고 사슬을 하나 따시고 다시 앞쪽으로 해서 사슬 하나 따시고, 그럼 이게 절대 빠질 리가 없고요. 단단하게 묶임이 됩니다. 그리고 하나 두 코 땄고요. 세 코, 여지껏 했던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긴뜨기 언제나 꼬리는 잡고 하시면 깔끔하게 떠집니다. 긴뜨기 한번 뜨시고 사슬 두 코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긴뜨기 사이사이에 짧은뜨기 들어갑니다. 짧은뜨기 들어가고요. 여기서는 사슬 네 코 들어갑니다. 사슬 네 코 사이사이에 짧은뜨기, 사슬 네 코 짧은뜨기, 사슬 네 코 짧은뜨기, 이런 식으로 요번 줄은 가겠습니다. 사슬 네 코 짧은뜨기, 사슬 네 코 짧은뜨기, 하나, 둘, 셋, 넷, 짧은뜨기, 짧은뜨기, 하나, 둘, 셋, 넷, 짧은뜨기. 이렇게 하면요, 사이사이에 짧은뜨기를 네 코씩을 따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이 됩니다. 열 번 하셨으면 다시 사슬 두 코, 다시 긴뜨기, 긴뜨기 두 번, 두 코 따시고 긴뜨기 두 번, 두 코 따시고, 언제나 이 같은 무늬 위에서만 한다고 했죠? 이렇게 사슬 두 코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긴뜨기 사이사이 짧은뜨기, 사슬 네 코, 긴뜨기 사이사이 짧은뜨기, 사슬 네 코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이런 식으로 계속 줄여 나가다 보면요, 파인애플이 모아지면서 파인애플 아주 예쁘게 떠집니다. 이 사슬뜨기 하는 데서는요, 한 줄은 네 코 따고 한 줄은 세 코 따시고 한 줄은 네 코 따시고 한 줄은 세 코 따시고 그런 식으로 거기만 조금 달라지고요. 양옆 긴뜨기 사슬 뜨는 거는 그대로 똑같이 반복돼서 올라갑니다. 여기도 열 번이 나왔겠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. 사슬 두 코 따시고 세 코 사슬뜨기 위에 바늘 넣으시고 빼뜨기 하시고 긴뜨기 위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 구멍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 세 코 따서 긴뜨기 한 번, 사슬 두 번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. 요번에는 사슬 네 코 땄던 구멍에 바늘을 넣으시고 짧은뜨기. 두 번째 단은 사슬 세 코를 땁니다. 구멍에 넣어서 짧은뜨기, 사슬 세 코 구멍에 넣어서 짧은뜨기, 사슬 세 코 구멍에 넣어서 짧은뜨기, 사슬 세 코 짧은뜨기, 사슬 세 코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이런 식으로 계속 두 코 따시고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으시고 빼뜨기를 하시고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되거든요. 그럼 반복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게 이렇게 겹쳐지면서 이렇게 모양이 나갑니다. 이렇게 쭉 나가다 보면 여기서 이제 파인애플 무늬가 이렇게 가면서 이 끝에 올라가다 보면 이게 한 고리가 남아요. 한 고리가 남을 때 다시 만나시게요. 이거 첫 번째는 네 코, 세 코, 네 코, 세 코, 네 코, 세 코, 네 코, 세 코 그렇게 쭉 뜨다 보면 고리가 하나 남습니다. 그때 다시 만나요.
긴뜨기를 두 번만 합니다. 두 번만 하고 이게 마무리예요. 두 번만 하고 이쪽에서 건너올 때는 두 코를 따지만 이쪽 무늬로 연결될 때는 두 코를 따지 않고요. 바로 긴뜨기 두 번을 해줍니다. 바로 이쪽으로 긴뜨기를 두 번을 해주게 되면요, 여기가 두 오므러지는 역할을 합니다. 긴뜨기 두 번을 하시고 여기는 오므러들고 이 사이사이에 갈 때는 항상 두 코는 따시는 거기 때문에 두 코 따시고 다시 긴뜨기 두 번, 여기서는 사슬을 안 따고 긴뜨기 두 번 하셨으면 하나 둘 세 번 사슬 떴던 데 맨 위에 바늘을 넣어서 여기서 빼뜨기를 합니다. 빼뜨기를 하시고 고정되게 한 코를 따시고요. 이렇게 놔둬도 상관은 없습니다. 여기서 여기도 구멍이 넓고 여기도 넓으니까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코를 딱 마무리를 해서 오므려 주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뜨셨으면 이 반대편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한번 아물어 줍니다. 반대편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한번 해 주시고요. 여기서 이렇게 매달아 놓고 싶으신 분은 여기서 사슬뜨기를 고리를 만드셔도 됩니다. 고리 길이는 다 자기 취향에 맞게끔 사슬뜨기를 하시고요. 그러면 실이 끊김없이 여기서 고리로 완성이 되는 것, 되는 겁니다. 실을 안 끊으시려면 여기서 사슬뜨기를 하셔서요. 여기서 짧은뜨기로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하시고 사슬뜨기 한번 해가지고 여기서 잘라주고요. 이렇게 걸어놔도 됩니다. 예쁘죠? 예쁘죠? 언제나 뒷마무리는 깔끔하게, 뒷마무리는 깔끔하게 실 끝 잡아서 넣으시고 또 실 잡아서 넣으시고 바늘을 안쪽에서 넣어 가지고요. 실을 안으로 잡아당겨서 속에다 감춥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딱 걸어 놓으시면 되고요. 짜자잔.